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첫 번째 출연에서 불렀던 일어나 유튜브 영상 조회수가 드디어 백만을 돌파를 했습니다. 전유진 가수의 일어나 유튜브 영상은 조회수가 백만을 돌파했을 뿐만 아니라 하트수도 팔천 개가 넘었고 댓글은 무려 이만 개 이상이 달리면서 많은 시청자분들의 관심과 화제를 모으면서 드디어 백만 조회수를 돌파를 한 겁니다. 현재 고등학교 이 학년인 트롯 가수인 전유진 가수가 불후의 명곡에 출연해서 락 버전으로 편곡해서 부른 일어나 무대가 이렇게 많은 관심과 화제를 모으면서 조회수가 무려 백만이 넘었다는 것은 전유진 가수의 가치와 전유진 가수의 가창력과 전유진 가수의 잠재력을 확실하게 케이비에스와 많은 시청자분들에게 각인을 시킨 그런 중요한 계기라는 생각이 듭니다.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의 첫 번째 출연이었지만 일어나 유튜브 영상은 케이비에스의 많은 영상 중에 주간 인기 클립 탑 삼십에서 일 위를 차지할 정도로 관심과 화제의 영상이었고, 방송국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청률에서도 전유진 가수가 출연했던 오백구십구 회 불후의 명곡 시청률은 그 전주 육 점 칠 퍼센트에 비해서 대폭 상승해서 팔 점 일 퍼센트까지 기록을 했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불후의 명곡에서 고등학교 이 학년인 순수한 모습과 반전의 매력으로 일어나 무대를 락 버전으로 편곡해서 멋지게 부르면서 차별화된 전유진 가수만의 능력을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어떤 무대에서도 훌륭하고 멋진 무대를 펼치지만 밴드와 무대 연출이 가미되고 명곡 판정단인 방청객까지 함께하는 무대에서 전유진 가수만의 능력과 가치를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을 증명을 했습니다. 또한 전유진 가수를 응원하는 확실한 팬덤이 존재하는 것도 많은 분들에게 보여줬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첫 번째 출연해서 부른 일어나 영상이 백만 조회수까지 돌파하면서 많은 시청자들에게 관심과 화제가 됐기 때문에 불후의 명곡에 추후에 다시 출연할 것은 거의 확실해 보입니다. 불후의 명곡에 다시 출연을 해서 전유진 가수만이 갖고 있는 감성적인 음색과 가창력으로 멋진 감성적인 무대를 선보이고 포텐을 터뜨리게 되면 이번 락 버전 일어나 무대와 대비되면서 전유진 가수의 폭넓은 가창력과 다양한 장르를 멋지게 소화할 수 있는 전유진 가수만의 능력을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다고 예상이 됩니다.
이번 무대를 계기로 가요 무대나 불후의 명곡뿐만 아니라 아직까지 출연을 한 번도 안 했던 케이비에스의 또 다른 음악 프로그램인 열린 음악회의 첫 번째 출연도 기대가 됩니다. 또한 전유진 가수는 사월 십구일 신곡 발표 이후에 다양한 방송 무대에 출연을 해서 멋진 무대를 보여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